자, 오늘은 다층 신경망과 에스브이엠이라고 부릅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거는 인공신경망이라 그래서 Artificial Neural Network라고 부르는 걸 지금 우리가 공부를 하고 있어요. 지난주하고 요번 주하고 이 주간에 걸쳐서 하고 있습니다. 자, Artificial Neural Network는 우리가 인공지능, Artificial Intelligence라고 부르는 인공지능이 개발하는 과정 중에 나온 하나의 방법론이에요. 그죠? 이해되시죠? 음. 특히 사람의 그 뉴런, 뇌세포를 이용을 해서 사람의 뇌, 사람이 뇌가 학습하듯이 우리가 그런 원리를 이용해서 하는 게 우리가 Artificial Neural Network라고 부릅니다. 에이엔엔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또는 다층신경망이라고 불러요. 그럼 우리가 지난주까지 배웠던 내용은 뭐냐면 뇌세포 하나에 대한 원리예요. 그게 인공지능 에이아이의 초창기 때 나왔던 퍼셉트론이라는 개념이고요. 음. 그 다음에 Adaline도 그렇고, 그 다음에 logistic 회귀 분석, 그 다음에 일반 회귀 분석, 이런 것들은 실제로 보면 뉴런 하나에 대한 역할만 우리가 가지고 연구를 했던 거예요. 인공지능이라고 에이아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겁니다. 영어 약자로 보면 인공지능은 에이아이고요. 우리가 지금 배우는 거는 에이아이의 한 방법론인 에이엔엔이에요. 헷갈리지 마시고 인공이 앞에 붙어가지고 좀 헷갈릴 수가 있는데 에이아이의 여러 가지 종류 중에 하나가 에이엔엔 또는 expert system 뭐 여러 가지 그런 개념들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배우는 내용은 다층 신경망에 대한 내용과 SVM, Support Vector Machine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rtificial Neural Network, 에이엔엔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다층 신경망, 엠엘피라고 불러요. Multi Layer 뭐 네트워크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에이아이의 한 분야인 Support Vector Machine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에이엔엔 실습, SVM 실습, 그 다음에 우리 logistic 회귀 분석 실습도 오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습은 의외로 쉽습니다. 왜냐하면 기본 tool은 똑같고요. 엔진만 바꿔주면 되기 때문에 쉬워요. 어, 대신에 그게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한 원리 이런 걸 아는 게 어렵기 때문에 이 주간에 걸쳐 가지고 제가 설명을 좀 드리는 겁니다. 자, Artificial Neural Network라고 부르는 거고요. 어, Artificial Neural Network는 실제로 우리가 입력층이라고 부르는 게 있고 출력층이라고 부르는 게 있고 요 두 가지만 가지고 우리가 여태까지 배웠어요. Perceptron, 그 다음에 Adaline, 그 다음에 뭐 logistic 회귀 분석, 회귀 분석은 데이터가 들어오면 제일 마지막에 결과 변수 바로 붙어서 씁니다. 즉 이런 상태에서 바로 붙어서 얘가 여기서 처리를 해주는 거, 그죠? 바로 이렇게 인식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 가지 한계점들이 우리가 많다고 우리가 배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중간에 hidden layer라고 부르는 요거를 둡니다. 얘가 각각의 뉴런을 중간에 둔 거예요. 우리 머리에 뇌세포가 하나만 있지는 않죠. 그죠? 여러 개의 뇌세포들이 구성이 돼서 이 뇌세포들이 연결을 하는 방법을 우리가 neural network라고 불렀죠. 불렀죠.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중간에 은닉층을 둬서 훨씬 더 성능이 좋게끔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게 에이엔엔, 우리가 아는 인공신경망이라고 부르는 어, 개념입니다. 자, 그래서 중간에 뉴런들을 두다 보니까 되게 복잡해졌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울 때 뭐 여러 가지 최소화, 최적화 이러면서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을 배웠는데 그런 것들이 여러 개가 결합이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태까지는 요거 하나였는데 우리가 하나만 갖고 봤는데 그게 여러 개가 붙어서 움직이는 요런 모양을 갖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보는 요런 하나의 모형, hidden layer가 없이 바로 데이터가 들어와서 뉴런 하나가 처리해주는 방법을 가지고 여태까지 perceptron, Adaline, 그 다음에 뭐 logistic 회귀 분석 이런 것들을 배웠다면 다층 퍼셉트론은 중간에 우리가 모르는 뭔지는 모르지만 뇌세포들을 중간에 둬서 그 뇌세포들을 여러 개 학습시켜서 만들어 놓으니까 얼마나 더 성능이 좋아졌겠어요. 그죠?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게 우리가 인공신경망 에이엔엔이라고 부르고 또는 다층 퍼셉트론 또는 다층 신경망 이렇게 우리가 부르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은닉층 하나만 갖고도 이제 우리가 하는 정형화된 데이터들은, 그러니까 숫자로 된 데이터들, 이런 데이터들은 분석이 쉽지만 이미지나 음성이나 이런 데이터들, 어, 비정형화된 데이터를 처리하려고 그러니까 이런 인공신경망 가지고서는 우리가 어, 인식하기가 어렵게 된 거죠. 어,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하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바뀌냐면 딥러닝이라고 부르는 개념으로 신경망이 더 확장을 하죠. 음.
나중에 우리가 어, 설명할 기회가 있겠지만 이 뉴런이 뭐 요즘 나오는 거는 만 개가 넘어가요. 말하자면 이제 뇌세포 뉴런이 만 개가 넘어가는 그런 신경망을 이용해서 우리가 처리를 해주는 모형으로 이제 넘어가게 됩니다. 보통 우리가 아는 다층 퍼셉트론은 은닉층이 요렇게 해서 다섯 개에서 한 열 개 정도의 뉴런을 가지고 연결을 하거나 많아야 두 개 정도, 두, 두 개 층, 그러니까 열 개, 열 개, 뭐 다섯 개, 다섯 개, 요 정도 선에서만 우리가 보통은 이제 신경망을 씁니다. 어, 그런데 이미지로 넘어가면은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인식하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어려운 방법으로 넘어가고 또 여러 가지 필터 개념하고 이런 것들을 막 붙여가면서 방법론이 더 다양하게 개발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딥러닝으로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일반 데이터를 가지고 딥러닝까지 하지는 않고요. 우리가 보통 하는 딥러닝은 이미지 인식 처리하거나 아니면은 그 우리 글자 텍스트, 텍스트를 이용을 해서 하는 방법이에요. 사람의 그 여러 가지 이제 소리라든가 말들을 읽고 하나의 글자가 그 다음 글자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번역 프로그램이라든가 이럴 때 우리가 쓰는 게 딥러닝 파트 중에 이제 쓰는 겁니다. 신경망에서 중요한 게 있는데 그거를 back propagation이라고 부르는 게 있습니다. 어, 요 단어는 쭉 알아두시는 게 좋은 게 우리가 이쪽 분야로 여러분들이 빅데이터를 하려 그러면 인공신경망의 가장 큰 핵심이 뭐냐? 그러면 바로 이 back propagation이에요. 영어로 back propagation이라고 그러고 어, 우리말로 번역하면 propagation이 전파한다는 거예요. 전파. 그러니까 뭐를 자꾸 알려주는 거죠. 어, 그런데 그거를 백, 거꾸로 알려준다 그래서 역전파 알고리즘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이 역전파 알고리즘의 역할은 뭐냐면은 여러분들 우리가 이미 했어요. 퍼셉트론에서 뭘 했냐면은 엘아이유를 가지고 뭘 바꿨냐면은 웨이트 값을 수정해 줬죠. 이, 기억나시죠? 우리가 지난주에 했던 게 웨이트 값을 우리가 수정을 해줬어요. 그겁니다. 그건데 왜 역전파라고 하냐면은 보세요. 인공신경망의 뉴런들이 엄청나게 많죠. 이런 엄청나게 많은 뉴런들을 다 모든 그 W들을 다 이렇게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되게 복잡한 방법을 거칩니다. 우리가 인공신경망이라고 하는 거는 에이아이라고 하는 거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 그러면 결국은 학습이죠. 학습. 학습한다.
그죠? Machine learning, 기계가 learning한다, 학습한다 라는 의미는 인공신경망에서는 뭐냐면 요 연결 강도, 그죠? 그래서 W하고 weight 값, 여기 넘어가는 요 weight 값들 얼마나 곱해줄지, 데이터를 얼마나 곱해줄지 하는 weight 값하고, 그 다음에 세타, 그래서 가중치가 있었죠? 이 가중치, 아니, 그러니까 가중치란다. 우리 뭐죠? 기준점. 음, 이런 이 두 가지를 우리가 결정하는 거예요. 물론 이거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넘어가서 하나의 값으로 처리를 해준다 그랬죠? 네, 그래서 요 두 가지를 찾는 게 결국은 machine learning입니다. Machine을 learning한다는 말은 최적의 우리가 어, 세타하고 그 다음에 W를 찾아서 우리가 계속 업그레이드를 해나가는 거예요. 이 두 개의 값을. 그래서 에러율이 거의 영에 가까울 때까지 맞춰 나가는 게 학습한다라 그랬습니다. 자, 그 학습하는 방법 중에 뭐가 있냐면 비용 함수라고 했던 게 있었죠. 자, 그래서 요 말은 잘 보시면 에러율, 실제로 우리가 이 머신러닝을 통해서 나온 예측값하고 실제 값하고의 차이가 에러라 그랬습니다. 근데 그 에러는 마이너스를 우리가 하기가 어려우니까 플러스로 다, 플러스로 다 바꿔줘야 되겠죠. 그래서 squared, squared는 영어로 squared, 이게 자승의 의미입니다. 우리말로는 자승, 이거를 영어로는 square라는 말을 씁니다. 그죠? 그래서 이거예요. 요 에러를 자승한 거를 우리가 squared error라고 합니다. 말의 뜻이 그거예요. 어, 어려운 게 아니고. 그래서 squared error, 당연히 squared를 해야죠. 마이너스를 없애주기 위해서 우리 표준 편차 뭐 이런 거 할 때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죠? 그런 기본 개념이에요. 음. 그래서 에러 값을 squared 한 거고, 이거를 쭉 해서 다 sum, 더한 최종 값 해서 그게 비용 함수로 우리가 측정하는 건데, 그거를 우리가 영어의 앞자만 따서 에스에스이라고 부르고 한국말로 번역할 때는 비용 함수 이렇게 합니다. 말이 비용 함수고요. 실제로는 에러 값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분석했을 때 에러가 얼마만큼 생겼느냐. 그래서 이 에러를 없애줘야죠. 잘 맞춘다는 말은 에러를 계속 줄여나가는 게 우리가 잘 예측한다, 잘 맞춘다라는 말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해주는 건데, 그런 방법 중에 하나가 gradient라는 방법을 이용한다 그랬죠? 그죠? 경사하강법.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그죠? 어, 미분을 이용한 경사하강법으로 처리해 준다. 비용함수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뭐 수학적 알고리즘은 지난 시간에 설명해 줬으니까 우리가 다시 잘 모르겠으면 다시 지난주 거 복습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그 값은 우리가 하나의 값을, 즉 하나의 뉴런하고 하나의 뉴런하고 여러 개의 값들에 대한 요 한 세트를 우리가 처리해 주는 거를 어, 우리가 얘기를 한 건데, 지금 다층 신경망은 여러 개가 존재하죠. 자, 그래서 어떻게 주냐면 정방향으로 요렇게 쭉 해서 계산을 해요. 그러면 결과값이 나오죠. 그 다음에 어떻게 주냐면은 얘를 거꾸로 바꿔줘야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기존에는 여러 개가 있을 때, 여기 하나만 있을 때는 쭉 해서 얘가 하나로 가서 그냥 얘 웨이트 값을 한꺼번에 싹 바꿔줬죠? 기억나시죠? 어. 자, 그런데 지금 이렇게 가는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중간에 hidden layer를 거쳐서 출력으로 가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거꾸로 가냐면 여기부터 출발해서 갑니다. 여기부터 출발해서 가장 앞에 있는 웨이트 값들을 수정을 해줘야 되죠. 그죠? 지난 시간에 했던 방법하고 똑같아요. 그렇게 처리해 주고요. 그러면 여기서 처리해 준 값들이 결국은 그 다음에 여기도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여기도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쉽게 설명하자 그러면 머리가 터질 만큼 어렵습니다. 복잡해요. 어. 되게 어렵겠죠? 어. 왜냐하면 하나만 갖고 처리하는 것도 어려운데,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뭐 수학적 알고리즘, 뭐 미분 찾아가면서 뭐 그라디언트 뭐 하면서 전역 변수 뭐 해가면서 되게 복잡하게 설명을 했는데, 그게 수십 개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거를 한꺼번에 처리해 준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어렵겠어요. 그죠? 수학적인 방법으로도 되게 어렵습니다. 이 공식이라든가 이런 거 하려고 그러면은. 근데 어쨌든 우리는 그걸 찾아서 해줘야 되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할 텐데, 어, 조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잘 들어보시고 최대한 제가 수학적인 개념은 다 빼고 설명을 드릴게요. 원리만 설명을 드릴 겁니다. 음. 자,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거예요. 지난 시간에 perceptron을 이용해서 하는 거, 그 다음에 Adaline, 그 다음에 logistic 회귀 분석. 기본적으로 세 가지 차이점은 뭐냐면 on 값을 영과 일으로 계단 함수로 처리해 주는 게 perceptron. 그리고 on 값을 그대로 쓰면 Adaline. 그 다음에 어떤 값을 합계를 내서 그 값을 sigmoid 함수로 변환시켜서 좀 더 영과 일 사이의 값으로 처리, 더 부드럽게 처리해 주는 게 logistic 회귀 분석. 그죠? 그 어떤 값들을 받아서 밖으로 처리해 줄 때, 전달해 줄 때 어떻게 전달해 주느냐, 그 다음에 그 전달해 준 에러 값들을 어떻게 우리가 처리해 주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어, perceptron이라는 개념이 있었고, 그거를 좀 더 수정해서 Adaline이 만들어지고, 그거를 더 수정해서 logistic 회귀 분석이라는 개념이 이렇게 차근차근 점점 개발됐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죠? 음.
여기서는 우리 logistic 회귀 분석에서 구한 그 값을 여러 개의 logistic이 붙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요 간단한 모델만 보더라도 하나, 두 개, 세 개에 대한 hidden layer가 붙어 있고 그 다음에 결과 변수로 두 가지를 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결과 변수 하나에 영, 아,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했는데 실제로 이렇게 값을 두 개로 쪼개기도 하고 다양하게 우리가 씁니다. 자, 그랬을 때 이렇게 한번 처리해서 한번 구해 볼게요. 왜냐면은 뒤에서 제일 마지막에 변수들이 어떻게 어, 이 back propagation이라는 거가 처리가 되는지를 이해하기 위해서 조금 복잡하게 두 개로 좀 쪼갰습니다. 그걸 좀 이해를 시켜드리기 위해서. 하나는 싫어한다, 또 하나는 좋아한다, 이렇게 해서 했고요. 어, 지난 시간에 했던 것처럼 결과 변수 하나를 가지고 영과 아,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눈 게 아니고 dislike가 영이고 like가 일이면 일이고요. 좋아한다고, dislike가 일이고 like가 영이면 싫어한다. 이런 코드를 우리가 one hot encoding이라고 불렀죠. 더미 변수를 이렇게 one hot encoding으로 처리해서 우리가 정리를 해준 겁니다. 나머지는 똑같아요. 나머지 데이터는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우리 perceptron하고 똑같은 개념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 있는 데이터들이 일 번으로 넘어갔을 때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해봤어요. 그죠? 이 변수 하나로 처리해서 여기서 에러값 수정하는 거를 지난 시간에 했던 겁니다. 그죠? perceptron 하나에 에러값을 처리해 주는 건데 지금은 되게 복잡하게 돼 있죠? 그 복잡하게 돼 있는 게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정리해 볼게요. 초기 가중치 학습률은 지난주에 한 거랑 똑같습니다. 지난 시간에 한 거랑. 자, 그래서 어떻게 한번 볼게요. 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조금 복잡하게 돼 있는데 이거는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겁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 마지막에 logistic 회귀 분석했던 거, 그게 요거예요. 그죠? 지난 시간에 했던 거죠? 음, 그래서 여기 일 번, 이 번으로부터 데이터가 넘어오면 첫 번째 데이터입니다. 우리 첫 번째 표에 데이터에 값이 들어오면 Z 함수는 결합 함수라 그랬죠. 그래서 얘를 다 곱해줍니다. 그죠? 얘 곱하기 weight 값, 실제 값 곱하기 weight 값, 요거죠. 일 곱하기 영 점 삼 더하기 얘 곱하기 영 점 영오 더하기 얘 곱하기 얘. 가중치를 곱해주고 곱해준 값들을 다 더해주면 요게 전체 값이 나오고요. 음. 기억나시죠? 어.
이 값을 그대로 쓰면 아달라인이고요. logistic 회귀 분석에 sigmoid function으로 넣어서 그 값을 조정해 주면 우리가 logistic 회귀 분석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값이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바깥으로 내보내는 거예요. 여기서 딱 반으로 쪼개집니다. 왼쪽은 Z값은 왼쪽으로부터 받은 값을 모두 정리해주는 함수예요. 다 더해주는 함수. 그래서 우리가 결합함수라고 부른다고 했죠. 자, 값이 다 더해줬으면 이 값을 가지고 최종적으로 우리가 어떤 변환을 시켜가지고 밖으로 내보내야 되죠. 어. 그래서 그 다음번 뉴런으로 전달을 시켜줘야 돼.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뇌세포의 역할이 나오는 겁니다. 뉴런. 뉴런들이 연결이 쭉 돼가지고 정보들이 전달이 된다고 우리가 처음에 배웠죠. 근데 여태까지 배운 거는 뇌세포 하나에서 처리하는 것만 배운 거예요. 지난주까지. 근데 지금부터는 이제 실제로 뇌세포가 역할을 하는 것처럼 여러 가지 뉴런들이 값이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게끔 이렇게 처리가 되는 그 원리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요게 보는 게 요게 logistic 회귀 함수, sigmoid 함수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 값으로 이렇게 최종적으로 나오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요 값하고 실제 결과값하고 비교해서 웨이트 값을 조정해 주는 거를 막 열심히 해봤어요. 근데 세상이 그렇게 간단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면 여러 가지 제한점들 많고 한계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여러 가지 hidden layer라든가 뉴런들을 막 복합적으로 연결해주는 다층신경망이 만들어진 거예요. 성능이 우리가 생각해봐도 엄청 좋아졌겠죠? 당연히. 음. 뇌세포 하나만 갖고 처리해주는 거하고 뇌세포가 수십 개 있는 거랑 당연히 더 성능이 좋아지겠죠. 자, 그래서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럼 보면 삼 번 뉴런, 사 번 뉴런, 오 번 뉴런이 이렇게 hidden layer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육 번하고 칠 번은 최종 결과 변수입니다. 얘가 들어오는 값이고 얘가 처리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정리가 되냐면 우리가 지난번에는 input layer하고 output layer 이렇게 두 개가 돼 있는데 지금 우리가 요번 시간에 배우는 것들은 hidden layer라고 부르는 게 있습니다. 요게 추가돼서 중간에 여러 가지 역할들을 하는 그런 연결 함수 역할을 해주는 그런 작업을 해주는 겁니다. 자, 요렇게 해서 하나가 처리가 되죠? 자, 그 다음에는 일 번, 이 번, 사 번 처리가 되죠? 일 번, 이 번, 오 번 처리가 되죠? 그래서 값이 영 점 사삼이 나오고요. 영 점 오일이 나오고 영 점 오이가 나옵니다.
자, 이 값들이 뭔지 아시겠죠? 요 값하고 요 값하고 요 값은 이런 형식으로 지금 저는 삼 번만 정리해 드린 거예요. 삼 번 정리해 줬는데 사 번도 똑같이 해주면 어떻게 돼요? 영 점 오일이 나오고 오 번도 똑같이 해주면 영 점 오이가 나와요. 요 값은 뭐냐면 지금 우리가 인풋 데이터에 의해서 첫 번째 layer에서 처리해서 가중치 부과해서 나온 각각의 hidden layers의 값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hidden layer의 값이 output layer의 인풋으로 들어가요. 지금 원래 실제 값은 요건데 이게 들어가서 막 처리가 돼서 여기서 넘어갈 때는 영 점 이가 넘어가는 게 아니고 요 값이 넘어가게 되는 거예요. 중간에 뉴런이 값을 나름대로 조정해 주면서 제, 자기가 인식을 하고 있는 거죠. 이 값들을.